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 오월 십이일 날 촬영을 합니다. 부자목단 농장에 지금 이거는 어떤 지인이 오셔서 가져간다고 미리서 <laughs> 여기다가 갖다 놨습니다. 어, 우리 집에다가 저 밑에 농장에서 이쪽으로 빼놨어요. 어, 부지런하시면 이렇게 좋은 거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오셔서 가져가신답니다. <laughs> 자, 부자목단 농장이고요. 오늘은 그 황금 음, 목단 자 촬영을 합니다. 제가 좀 장소를 옮겼어요. 어, 저 밑에 어, 이게 지금 황금 목단 지금 피고 있는데요. 자, 얘는 얘는 아직 조금 이제 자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마무렸다가 요렇게 피었다가 요렇게 왔다가 <laughs> 이거는 이제 또 이 다음 단계가 있는데 저 밑에가 있어서 촬영을 안 합니다. 어, 지금 그 이게 꽃이 얘들이 꽃술도 없이 이렇게 겹겹이, 얘는 겹겹이 어, 그 완전 겹꽃이니 겨수로, 겹으로 피는 겹꽃입니다. 이렇게 보이세요? 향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한 나무에 어, 이렇게 한 나무에 이렇게 두 개 핀 것도 있고, 보이세요? 한 나무에 두 개, 두 개지만 여기서 또 올라와고 또 꽃대가 올라와요. 이제 얘들이 어, 칠 년이 됐기 때문에 나이백이에요. 그 꽃대는 계속 올라옵니다. 음, 얘도 보면은 하나, 둘, 세 개 올라왔네요. 음, 세 개서부터 다섯 개 정도가 올라온 것도 있지만 꽃 의미 별로 주지 마세요. 왜냐면은 이렇게 어, 피고 나면 이렇게 하나, 딱 하나를 피고, 피우게 여러 개 있어도 다 따버리고 뿌리에 좀 그 힘이 좀 실리게 뿌리에다가 좀 그 영양분을 주게 꽃을 따버리시고, 지금 이거 얘가 지금 하나 폈잖아요. 지금 여기 또 하나 지금 피려고 준비 중인데, 이 그 조그만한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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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상태에서 여기 보이시나요? 이런 게 다 꽃대에 올라오는입니다. 요 밑에서 올라오고 꽃대가, 얘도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. 보이나? 안 보이나? 꽃대 올라온 거 보이시죠? 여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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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대는 그 얘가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다 올라옵니다. 안 올라오진 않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가지고 어 꽃이 하나밖에 없어요 라고 하시는데, 어 물론 이렇게 먼저 올라오면 하나 있습니다. 그런데 계속 올라와요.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또 하나 올라오고 이렇게 늦게 이렇게 올라온 게 좋겠죠. 꽃이 또 하나 피고 나면 또 하나 피고 이런 식으로. 어 부자목단 황금목단인데 지금 음 여러분 가정에 이게 신청해서 가면은 택배를 보내드리면 얘가 도착을 해서 이제 꽃을 필 겁니다. 지금 요 상태로 좀 이렇게 그 피려고 이거 있는 어, 상태로 어, 보내드립니다. 예, 보세요. 이렇게 좀 요 상태로 지금 해서 보내드리면 댁에 가시면 뭐 멀게는 보름, 가깝게는 일주일, 오 일, 어, 또 그, 그 안에 필 수도 있습니다. 음, 지금 보는 그 꽃을 피, 어, 어, 피는 걸 볼 거고요. 예를 들어서 꽃을 펴도 지금 여러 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여러 개 올라왔어도 다 따버리고 하나만 놔둬야 됩니다. 왜냐면은 이제 이게 얘를 가을에 옮겨 심기를 할 거거든요. 지금은 이 뿌리에 지금 그 무리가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지금 꽃대를 다 따주고 하나만 놔두시고 보시고 이제 꽃은 보셔야 되니까. 그리고 얘를 유월 달에 지금 뿌리를 또 한번 내려요. 이제 그, 어, 목단이. 그러면은 여러분 이제 그, 어, 시월에 구월 말에 옮겨 심거나 화분에 옮기거나 분주하거나 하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의 부자목단 농장에서 꽃 선물 하시라고 굉장히 귀한 꽃이에요. 이게 이런 꽃이 없습니다. 이렇게 향기롭고 고급스러운 꽃이 없습니다. 우리나라에. 수입도 이렇게 예쁜 꽃이 없어요. 절대 없습니다. 그 수입꽃하고 제발 좀 비교 좀 하지 말고, 수입꽃을 뭐 얼마 주고 샀는데 왜 이렇게 비싸요? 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 말씀 마세요. 어, 비교가 안 됩니다. 그 예를 들어서 가격이 좀 나가면 나간 거에 대한 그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. 어, 부자목단 황금목단에서 어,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해드리는데, 자, 부처님 오시는 날 있지요. 각종 행사 또 어디에 선물하는 거, 귀한 분들한테 이 선물을 하면 얘네들이 평생 일 년에 한 번씩 피워주면서 그 선물한 사람을 기억하게 만듭니다. 절대 천대받지 않습니다. 귀한 꽃이거든요. 어, 여러분들 그 가정에 행복을 주는, 부를 일으켜주는 부의 상징, 어, 신사의 품격입니다. 꽃말이 여러분한테 부자를 <laughs> 만들어주는 부자목단, <laughs> 황금목단을 신청해서 각 가정에서 하나씩 키워보십시오. 또 선물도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자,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이고요. 어, 공일공 칠사공칠 어, 팔팔팔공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